건강을 생각하는 기업, 경주생약. 수려한 산, 청정지역, 경기도 가평 운악산에 위치한 경주생약은 해썹 생산 인증과 아이에스오 구천일 품질 경영 시스템을 비롯하여 다양한 상품 등록 출원을 통한 대내외 기술력을 인정받은 건강식품 전문 기업이며, 중국 시장을 겨냥한 사업 체결 등을 통하여 해외 시장을 개척해 나아가는 건강식품 글로벌 기업으로 새 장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최신 자동화 시스템을 통하여 원스톱 생산 체제를 구축한 경주생약. 쓰리 스텝 수작업으로 이루어지는 원료 세척 과정, 지하 이백 미터에서 끌어올린 천연 청정 암반수 사용 및 정직한 원료 배합, 엄격한 검사 과정과 철저한 품질 관리로 고객의 건강을 지키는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크린 사업장 인증을 획득한 경주생약 환제형입니다. 환제품을 건강식품으로 연구 개발하여 대중화하는 데 온 심혈을 기울여 생산한 환제품은 현대인의 건강 증진을 최우선으로 하는 국내 최고의 환제품 제조 전문 기업으로 평가받으며 국내 유수 제약사에 공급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분말 과립형 제품입니다. 최신의 기술력이 집약되어 개발한 과립형 제품으로 인체의 건강과 생체 리듬을 원활하게 유지시켜주고 있습니다. 위생을 최우선하여 좋은 원료를 가공 제조한 제품으로 경주생약의 자랑입니다. 파우치, 병 등 다양한 포장과 대용량으로 생산하는 추출 액상 제형 제품입니다. 자체 개발한 원스톱 방식의 저온 추출 장치에 의하여 유효 성분 파괴 없이 추출한 우수한 건강식품으로 대내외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으로 다양한 기능성 건강식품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경주생약 알앤디 시스템. 백세 건강시대를 실현하는 바로 건강 증진의 메카입니다. 과감한 투자, 끊임없는 도전과 혁신, 고객의 건강과 인류의 행복을 위하여 건강식품 대체의학 혁신기업의 중심에 있겠습니다.